회사 소개 좀 간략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 제노스는 인체에 있는 모든 조직을 그 제, 만들겠다라는 그런 모토를 가지고 척추 쪽 장비들, 그리고 심혈관계 그 디바이스를 할 수 있는 스텐트라는 주력 장비, 그다음에 나머지 이제 저희 인체에 있는 뼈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합성 골이식재들 이런 거 개발하고 있습니다.
네. 의료기기 또 의료용품을 기반으로 네. 필러를 런칭했다라고 들었어요.
네, 저희 제품은 일단 필러가 그동안에 이제 쌓아왔던 노하우를 이 제품에 다 반영을 해서 크게 입자 타입으로 네 가지 정도 구분을 했고요. 어, 저희가 얕은 주름부터 깊은 주름, 아니면 심지어는 뭐 턱이나 코 같은 데를 별도의 수술 없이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제품을 개발을 했습니다.
이름이 모나리자 리도카인이에요. 네네. 리도카인이 뭔가요?
통증 억제제입니다. 기-, 보통 저희가 치과 수술할 때 마취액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그게 리도카인이고요.
아.
그거를 이제 필러 안에다 같이 넣어서 필러를 주입할 때 이제 그런 통증이 좀 없게끔 만든 제품이죠.
그럼 모나리자는 조금 그런 네. 게 통증이 좀 덜한 건가요?
물질이 들어갔다는 이물감은 있겠지만 그게 통증을 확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여기 색상은요, 지금 보니까 네 가지인데요. 색상이 이렇게 다른 이유가 있는 거예요?
예, 그, 그 네 가지가 이제 입자 크기에 따라서 다른 건데요. 연두색으로 되어 있는 게 가장 작은 그 입자 크기를 가지고 있고 옅은 주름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 옅은 주름이면 잔주름, 눈가, 네.
네, 네. 눈가라든지 예, 아니면 잔주름들 그렇게 할 수가 있고요. 그다음에 마일드는 조금 이거보다 입자가 큰데 뭐 이마라든지 아니면 볼 이렇게 좀 부피가 큰 볼륨을 올리는데 사용하실 수 있고, 네. 하드랑 울트라는 이게 코나 턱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부피를 이렇게 올릴 수 있는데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
기존의 필러랑 다른 점, 저는 이게 가장 궁금하거든요.
아, 기존의 필러들이 보통 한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 이렇게 제품 유지 기간이 있거든요. 그리고 코 끝이나 턱 같은 곳을 하기에는 굉장히 필러가 힘이 강해야 됩니다. 근데 저희 제품은 특히나 이렇게 울트라 타입 같은 경우는 턱이나 코 같은 곳을 별도의 수술 없이 필러 주입만으로도 이렇게 볼륨을 확 형성할 수 있고요.
아, 네. 네.
네. <laughs> 그리고 기존의 유지 기간이 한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인데 더 길게 간다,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.
아, 네.
예.
제노스 필러만의 장점이 있나요?
히알루론산 생산 균주를 확보를 했고, 그로부터 히알루론산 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원료부터 이렇게 필러 완제품까지 직접 만드는 회사는 국내에 한 세 군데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고요.
아, 네.
그러다 보니까는 혹시라도 이제 고객의 어떤 요청이 있을 때 가장 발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.
알앤디 센터도 아까 보니까 또 설립이 되어 있던데요.
네네. 지금 현재 제 회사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을 계속 연구 개발 분야에 투자하는 만큼 저희 제노스의 전체 인원이 한 백칠십 명 정도 되는데요.
아.
그 중에서 육십 명 정도가 연구 인력입니다. 그런 기술력 바탕으로 이런 모나리자도 탄생을 했고 앞으로도 연구 개발에 좀 집중을 해 나갈 것 같습니다.
신뢰감이 탄탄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믿고, 네, 저를 맡겨도 될 것 같은 <laughs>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